안녕하세요. 배당이 변하기 전에 알려주는 닌자, 배변닌자입니다. 계속해서 추천 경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협력업체 광고 타임. 5초 후 경기 추천이 시작됩니다. 오늘의 경기 추천 시작하겠습니다. 로코타슈 대 알라이란. 이미 아챔 탈락이 확정된 두 팀의 대결. 아챔 5경기 1승 1무 3패 홈에선 아직 무패 로코타슈. 아챔 5경기 1승 4패 지난 맞대결 홈에서 승리했지만 이미 탈락 확정의 원정 경기에 나서는 알라이란. 로코타슈 승무를 추천합니다. 위트레흐트 대 헤라클레스. 지난 맞대결 원정에서 승리, 이번 경기 무승부만 기록해도 되는 위트레흐트. 지난 경기 홈에서 패배, 원정에서 이겨야 하지만 원정 약세 헤라클레스. 위트레흐트 승을 추천합니다. 알와슬 대 알짜우라. 이미 탈락이 확정된 두 팀 아챔 5경기 1승 4패 최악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보이며 최하위 알와슬. 아챔 1승 2무 2패 지난 맞대결에선 5시 분으로 이겼지만 이미 탈락이 확정되고 동기부여 없이 원정에 나서는 알짜우라. 알와슬 승무를 추천합니다. 비테세 대 흐론몬. 지난 경기 원정에서 패배, 홈에서 필승이 필요한 비테세. 지난 경기 홈에서 승리했지만 원정에서는 처참한 경기력, 적어도 무승부는 필요한 흐론몬. 비테세 승무를 추천합니다. 클리블랜드 대 오클랜드. 최근 5경기 팀방어율 3.80, 팀 타율 0.256, 홈런 7개 3승 2패 클리블랜드. 최근 5경기 팀방어율 2.86, 팀 타율 0.275, 홈런 12개 투타에서 조화를 이루며 연승 오클랜드. 오클랜드 승을 추천합니다. 시카고 컵스 대 필라델피아. 최근 5경기 팀방어율 5.11, 팀 타율 0.267, 홈런 8개 투수진이 부진하며 2승 3패 시카고 컵스. 최근 5경기 팀방어율 4.50, 팀 타율 0.224, 홈런 6개 타율이 부진하지만 1점차 싸움에서 승리하며 연승 필라델피아. 시카고 컵스 승을 추천합니다. 볼티모어 대 뉴욕 양키스. 홈 원정을 바꿔서 다시 한번 맞대결. 양키스 원정에서 6이닝 5실점 내 자책 패스 선발 볼티모어. 지난 볼티모어전 7이닝 1실점 한 자책 게르만 선발 뉴욕 양키스.
뉴욕 양키스 승을 추천합니다. 토론토 대 보스턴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5.08 팀 타율 0.211 홈런 8개 투타에서 부진하며 2승 3패 토론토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3.33 팀 타율 0.300 홈런 7개 타선이 선전하며 3승 2패 보스턴. 보스턴 승을 추천합니다. 템파베이 대 라타저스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3.15 팀 타율 0.217 홈런 7개 투수진이 분투하며 3승 2패 템파베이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1.43 팀 타율 0.228 투수진이 엄청난 위용을 보이며 4승 1패 라타저스. 라타저스 승을 추천합니다. 휴스턴 대 시카고 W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1.43 팀 타율 0.244 홈런 6개 투수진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이며 4승 1패 휴스턴. 최근 5경기 팀 방어율 4.05 팀 타율 0.242 홈런 1개 2승 3패 시카고 W. 휴스턴 승을 추천합니다. 배변닌자는 합법적인 스포츠토토 경기만을 지향하며 베팅은 하고 싶으나 경기 분석을 할 시간이 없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스포츠 예측 가이드라인, 추천 경기를 잡아드리는 경기 분석 채널입니다. 미리 진행되는 프리뷰 방송이기 때문에 라인업 등 경기 상세 분석은 진행되지 않습니다. 본 영상은 경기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참고자료일 뿐입니다. 경기 결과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